안녕하세요. 어, 폭스바겐 CC, 어, CC 요즘에 이제 원래 순정 오디오를 탈거하고 요새 이제 뭐 구 인치부터 십이 점 삼 인치까지 여름으로 이렇게 이제 요즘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를 많이 합니다. 어, 뭐 오디오 자체가 고장이 난 경우도 있으시고, 뭐 그냥 이제 내비를 요즘, 요즘에는 내비를 설치를 잘 안 하시죠. 그거는 이제 업그레이드도 받아야 되고, 나는 씨피유가 이제 뭐 조금 떨어지면은 업그레이드 자체도 되지도 않고 해서 요즘에는 이렇게 이제 안드로이드 올인원 쪽으로 많이 설치를 하시죠. 어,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이게 이제 유튜브도 이렇게 틀어놓고 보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해놓을 수도 있고, 라디오도 다 들을 수 있고, 뭐 내가 원하는 거는 전화기하고 똑같은 원리라 굉장히, 어, 편합니다. 편하고, 이렇게 가면 넷플릭스도 다, 어, 아이디하고 다 있으면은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유튜브, 그 다음에 티맵 뭐 이런 것까지도 다 볼 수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어, 후진을 이제 잡아 놓으면 원래 순정이 살아 있으면은 순정 화면 그대로 다, 어, 작동을 시키게끔 해드리고요. 안 그러면은 순정 화면이 사실은, 어, 화질이 조금 떨어집니다. 이 그 화소수가 안드로이드 올인원하고 순정 카메라 화소수하고 화소수가 조금 틀려서, 근데 이제 전용 카메라를 장착하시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화질이 굉장히 깨끗하게 나옵니다. 예, 이거는 원래 달려있는, 어, 카메라를 그대로 사용해서 화질이 그렇게 깔끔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뒤에 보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으니까 뭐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시고, 또 이제 P를 놓으시게 되면은 이렇게, 예, 화면이 뜨고, 그 다음에 이제 공조기 이렇게 이제 움직이시면 공조 화면 모니터가 이렇게 뜹니다. 한 삼 초 정도 떠가 있고, 어, 내가 이제 조절하면은 이제 이 온도 조절이라든지 뭐 바람 세기라든지 위치 방향 위치라든지 뭐 이렇게 다 작동이 되죠. 뭐 에어컨 끄고 켜고 뭐 다 작동이 됩니다. 요새는 그 연동을 다 시켜 갖고 하기 때문에 캔버스라는 게, 어, 연동을 시켜주는 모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캔버스가 같이 달라붙기 때문에, 어, 이렇게 모든 걸 다 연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좀 많이 하는 추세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어, 뭐 신차, 신차 같은 경우에 안드로이드가 요즘에는 꼽혀 나오니까 뭐 크게 문제는 안 되지만은, 조금 연식이 된 차량들은 실제적으로 이것들이 없다 보니까 고장도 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어, 작업을 진행하죠. 근데 또 달아 놓으시면은 이렇게 달려 구 인치가 큰 게 달리면은 또, 어, 새 차처럼 마음도 느껴지면서 또 그 차의 애정이 또 더 많이 가지죠. 예, 그래서 또 조금 더 뭐 일, 이 년 또 더 타실 수 있는 또 그것도 되고, 마인드도 바뀌실 거고. 그래서 한번 이런 소소한 이런 거 자그마한 거 한 개라도 바꾸시면 또 차를 또 장, 뭐 장기적으로 이렇게 또 타실 수 있는 그 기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차가 조금 연식이 됐다 하더라도 뭐 무조건 이렇게 폐차시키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바꾸셔 갖고 어, 또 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십시오.